단플레이어. 매주 달콤한 음악들로 여러분의 귀를 간지리는 단플레이어의 아나운서 김현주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레전드라고 불리는 당대 최고의 가수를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저번 주 전설의 가수는 1970년대 한국 가요계의 혜성처럼 등장해 감수성 짙은 가사와 독창적인 멜로디로 한국 락신에 큰 센세이션을 낳았던 밴드 산울림이었습니다. 그럼 이번 주 1970년대 해외에서는 과연 어떤 아티스트가 활약하며 훗날 전설이 됐는지 함께 알아가 볼까요? 1970년대 위대한 기타리스트 지미 핸드릭스의 영원한 라이벌, 에릭 클랩튼입니다. 자, 에릭 클랩튼이란 이름. 팝음악을 좋아하시는, 특히나 조금 오래된 팝 명곡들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으리라 짐작하는데요. 외국 가수나 노래에 대해선 관심 없는 제 친구에게 에릭 클랩튼 아냐고 하니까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Tears in Heaven을 들려주는데 어? 이 노래는 들어봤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서? 라고 물으니 몇 년 전 자신이 정말로 좋아했던 드라마 시크릿 가든의 현빈이 불렀던 애창곡이라고 합니다. 저도 어렴풋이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요. 그럼 한국 최고의 배우도 사랑한 에릭 클랩튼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에릭 클랩튼은 영국의 기타리스트이자 싱어송라이터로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기타리스트 중 한 사람으로 뽑힙니다. 에릭 클랩튼은 매우 많은 밴드를 거쳤는데요. 1960년대부터 블루스락의 창시로 보는 야드버즈, 존 메이올 앤 블루스 브레이커스, 마찬가지로 하드록의 시작격인 크림, 그리고 블라인드 페이스와 데릭 앤드 도미노스까지 총 5개의 밴드에서 기타리스트와 보컬로 활동을 했습니다. 밴드들의 성격에서도 드러나듯이 에릭 클랩튼의 음악 스타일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다양한 장르들을 소화하며 혁신적으로 활동했죠. 그리고 마침내 그는 1970년 1집 에릭 클랩튼이란 앨범을 가지고 솔로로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후에 마약과 알코올 중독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다 1974년 컴백 앨범 461 오션 블라바드를 내며 타이틀곡과 수록곡 한 곡을 빌보드 차트 1위에 올려놓으면서 화려하게 재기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Lay Down Sally, Wonderful Tonight과 같은 노래들로 대중적 인기를 휩쓸었었죠. 그리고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한 번도 오르기 힘든 로큰롤 명예의 정당에 야드버즈와 크림의 멤버로 한 번씩, 그리고 솔로로 또 한 번, 총 3번 이름을 올렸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의 뛰어난 실력을 실감하게 하는 대목이네요. 에릭 클랩튼의 노래를 좋아하시는 학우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곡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레일라란 곡을 좋아하는데요. 이 곡을 통해 사랑을 향한 열정적인 에릭 클랩튼의 모습을 발견했기에 저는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나 전주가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저희가 첫 방송에서 소개해드린 비틀즈와도 관련 있는 이야기입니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야기 들려드리기 전에 에릭 클랩튼의 사랑을 향한 질주, 레일라란 곡을 먼저 듣고 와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곡은 비틀즈의 멤버 조지 해리슨과 그의 부인이었던 모델 출신의 패티 보이드, 그리고 오늘의 전설 에릭 클랩튼의 삼각관계 중심에 있던 노래입니다. 당시 최고의 주가를 올리던 비틀즈의 조지 해리슨의 구애로 시작된 둘의 결혼 생활은 조지 해리슨의 바람과 인도 여행 등으로 순탄치 못했습니다. 당시 음악적으로 교류가 잦던 조지 해리슨과 에릭 클랩튼, 그리고 조지의 부인인 패티 보이드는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일들이 꽤 있었죠. 그러던 중 에릭 클랩튼은 그만 친구의 여자인 패티 보이드의 마음을 빼앗기고 맙니다. 패티로서도 곁에 있는 에릭 클랩튼과 친근한 모습을 보이며 조지 해리슨에게 질투 유발 작전을 펼쳤는데요. 결국 고민 끝에 에릭 클랩튼은 그녀에게 고백하게 됩니다. 그녀에 대한 에릭의 뜨거운 마음을 담은 곡이죠. 이 곡은 페르시아의 고전시 레일라와 마즈눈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은 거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아름답고 신비스런 여성을 알게 되어 사랑에 빠지지만 그녀의 아버지의 금기로 인해 결혼할 수 없어 결국 그 욕망에 미쳐가는 남자 주인공을 자신에게 빗대어 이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친구의 여자를 좋아하다니, 거기다가 고백까지? 하면서 부부 사이에 끼어든 에릭 클랩튼이 조금 나쁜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했었는데요. 이 곡을 들으면서 레일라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느낄 수 있었고 조금은 혼란스러운 듯한 감정이 엿보여서 한편으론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후에 패티는 조지 해리슨의 바람기와 이미 식어버린 사랑에 실망하고 있다가 결국 이혼을 감행했습니다. 그리고 라디오에서 우연히 이 곡, 에릭 클랩튼의 레일라를 듣고 그와 결혼하기로 마음먹죠. 레일라란 곡이 결국 두 사람을 이어주게 된 것 같은데요. 이쯤 되면 패티 보이드란 여자, 도대체 어떤 여자길래 당대 최고의 스타인 비틀즈의 조지 해리슨과 에릭 클랩튼의 마음을 빼앗은 거지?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진짜 정말 상당히 예뻤습니다. 세기의 삼각관계엔 다 이유가 있었네요.
지금 들으시는 곡은 에릭 클랩튼의 Tears in Heaven입니다. 이 노래에는 아주 슬픈 사연이 있는데요. 바로 에릭 클랩튼의 아들 코너 클랩튼의 이야기입니다. 긴 슬럼프를 겪던 에릭 클랩튼은 술과 마약에 빠져 가족을 멀리했었습니다. 결국 아내와 아들은 그의 곁을 떠났고 그는 알코올 중독 치료소에 들어가 치료를 하며 이겨냈습니다. 어느 날 다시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자 아들 코너에게 동물원에 가자며 약속을 했죠. 당시 4살이었던 코너는 베란다에서 아빠가 어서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코너에게 베란다에서 떨어지는 사고가 일어났고 결국 둘의 동물원 약속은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Would you help me stand if I saw you in heaven?
자신을 기다리다가 사고를 당한 아들을 보며 에릭 클랩튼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자신 때문에 코너가 사고를 당한 것이라고 매우 자책했을 것입니다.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슬픔이 담겨서인지 왠지 모르게 울컥하는 느낌이 드네요.
Time can bring you down, time can bend your knee.
내가 너를 천국에서 만난다면 너는 내 이름을 알까? 내가 너를 천국에서 만난다면 지금과 같을까? 절절한 부성애가 느껴지는 Tears in Heaven의 가사였습니다. 에릭 클랩튼은 2011년 내한 공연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한 가지 안타까운 소식은 그가 조만간 라이브 투어 공연을 완전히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몇 가지 질환으로 비행기와 자동차를 타고 장시간 이동하는 투어가 힘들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하지만 투어 공연을 중단하더라도 스튜디오 녹음은 계속할 것이란 의지를 보였는데요. 다시 한번 한국에서의 공연이 있다면 그땐 꼭 사랑하는 이와 함께 보러 가고 싶네요. 이번 주 1970년대 해외 전설의 뮤지션 에릭 클랩튼, 다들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 주는 1980년대로 돌아가 한국의 전설의 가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전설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제작 박지은, 기술 유다경, 진행의 김현주였습니다.